안녕하세요. 우와. 안녕하세요. 동아일보 이진한 의학전문기자입니다. 저는 최근에 개원한 바로 은평성모병원 로비에 와 있습니다. 제가 여기 왜 왔냐고요? 여기가 바로 사 차 산업혁명의 키워드죠. 바로 인공지능 로봇이 이 병원을 누비고 다닌다 해서 제가 직접 찾아왔습니다. 아, 글쎄 로봇이 사람 말을 알아듣고 대화를 한다고 합니다. 더구나 간호사가 하는 일을 대신하기도 한다고 하는데요. 정말 그런 로봇이 있는지 직접 확인하기 위해서 현장을 찾아왔습니다. 바로 안내 로봇인 마리아봇과 병동 회진 로봇인 폴봇인데요. 도대체 어떻게 생긴 것인지 직접 가보실까요?
이용하실 버스를 선택해 주세요. 셔틀버스 안내입니다.
정형외과가 어디야?
정형외과 위치 안내입니다. 정형외과의 위치는 이 층 이십칠 번입니다. 안내해 드릴까요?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위험하니 제 뒤를 따라와 주세요.
자, 로비에서요, 안내 로봇 마리아봇과 환자들이 같이 상담하는 그 영상을 보셨는데요. 오늘 요 전체 로봇 총괄 책임자이시죠. 바로 이비인후과 김병구 교수님을 모시고 마리아봇, 그 다음에 폴봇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세상에 이 로봇인 걸 제가 처음 알았어요. 그냥 뭐 어, 장난감, 뭐 그냥 모델인 줄 알았는데 세상에 이게 로봇이네요. 이 로봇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어, 이 마리아봇은 어, 사 차 산업 어, 기술의 핵심 기술인 우리 에이아이, 챗봇, 자율주행 등을 이용해서 어, 병원을 이용하는 환자나 보호자에게 어, 병원 이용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좀 더 자세하게 특징을 좀 얘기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아, 어, 로봇에 접근을 하면 어, 환자의 아, 음성을 인식을 해서 어, 진료실의 위치나 편의시설의 위치를 안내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게 지금 그러니까 카메라가 달려서서 사람을 인식하기도 하고 길 안내까지 가능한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는 거군요.
네. 네, 그리고 음성 인식에
네, 음성도 인식하고요. 귀가 어디 있습니까? 귀가 어디 달렸나요? 아, 여기 귀가 달려있네요. 네, 음성을 인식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네, 마이크가 달렸습니다.
마이크, 아, 마이크 밑에도 달린 것 같고요. 이 바퀴가 지금 해서
아, 이거는 자율 주행 때문에, 예, 있는 겁니다.
자율주행요?
네. 예.
지가 알아서 운전한다는 것인가요?
네, 운전을 하고요.
네네.
예, 지나가다가도 이제 갑자기 사람이 지나가거나 위험하면 자동으로 어, 멈춥니다.
멈춘다고요? 멈춰서 비켜서 지가 알아서 갑니까?
네, 그렇죠.
와, 대박. 자, 그러면 또 어떤 또 편의 기능이 또 있다고 하는데 어떤 기능이 있는 건가요?
네, 그리고 아, 환자 같은 경우는 진료 카드를 직접 이쪽에 대면은 그 환자의 오늘 진료 스케줄과 그 다음에 어, 진료, 어, 진료실의 위치를 직접 안내해 줍니다.
네네. 와, 여러분, 이 로비에서 길을 잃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바로 로봇을 찾으시면 될 것 같아요. 마리아봇. 마리아, 성모 마리아의 마리아를 따서 마리아봇이라고 합니다. 되게 귀엽죠? 눈도 엄청 귀엽고 또 말도 되게 잘한다고 하는데요. 제가 직접 한번 여러분들께 시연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눈이 안 좋아서 안과를 가고자 합니다. 그럼 이 로봇이 진짜 안과까지 안내를 하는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시작해볼까요?
네.
이 질문은
안과가 어디야?
안과 위치 안내입니다.
어, 안과 위치를 안내해 준다고 합니다.
안과의 위치는 이 층 십이 번입니다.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한답니다. 오, 뒤를 따라오라고 하네요.
위험하니 제 뒤를 따라와 주세요.
어떻게? 오, 그냥 따라가면 됩니까?
네.
오, 오.
너무 가까이 가면 정지합니다.
네네. 지금 안과 위치 정확한가요?
네, 그
혹시 반대 아닌가요?
저도 따라갑니다.
아, 네네. <laughs> 교수님, 제가 안과까지 무사히 안내를 받고 갔는데요.
네.
근데 진짜 궁금한 게 얘가 가면 사람이 지나가면 멈춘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그걸 좀 확인하고 싶어요.
네.
좀 확인하게 좀 해주세요.
네. 그러면 일단 이동을 시키겠습니다.
네네. 이동을 시키겠습니다. 아, 원위치.
초기 위치로 돌아가겠습니다.
와. 오. 그럼 제가 좀 방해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멈췄어요.
잠시만 지금은 초기 위치로 돌아가는 중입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가세요.
잠시만
어, 또 멈췄어. <laughs> 어, 되게 안전성 있게 가는 거군요.
지금은 초기 위치로 돌아가는 중입니다.
야, 안녕. 또 봐요.